여기가 최고지.
안녕하세요, 시몽입니다. 이번 영상은 10월에 캠핑장을 다녀온 영상입니다. 일단 금강산도 식후경 삽교호에 위치한 서유기 짬뽕으로 갑니다. 이곳의 쟁반짜장과 복분자 탕수육은 처음 보는 비주얼과 맛을 보여주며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꼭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웨이팅이 1시간 정도 됐었는데 이번에는 운이 좋게도 바로 입장해서 먹을 수 있었네요.
열었지? 응, 들어가자.
가지고 못하겠는 거예요. 실시간 방송을.
아니, 핸드폰 카메라를
매운 거 좋아하시면 섞어 드시면 맛있어요.
네.
잠깐만요. 감사합니다.
아, 생전 처음 보는 쟁반짜장 비주얼이야.
섞어서 먹으면 돼.
오, 제가 이길까요?
상추가 이걸 조금 이쪽으로 당기자, 그치?
탕수육이 어차피 찝어 먹는 거니까 얘를 위쪽으로 빼고.
또 뭔가 되게 신기한데?
여긴 짬뽕이 메인이 아니야.
국물이 없는 거. 저는 탕수육부터 한번 먹어본 짜장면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다 밥까지 비볐으면 얼마나.
너무 잘 먹는다.
비빌만 하네 진짜. 이건 안 비빌 수가 없다.
잘 먹었습니다.
선생님 지금 차 이쪽에 두셨는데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네. 네.
이 사이로. 아, 두 분 다 같이 드셔도 돼요. 쭉 올라가시면 공용시설 건물이 뒤에 있고요.
네.
이 앞쪽 W는 이용 안 되시고 뒤쪽에 보시면 색깔 있는 데는 지정 자리예요. 근데 지금 1, 2번 하셨고 몇 번이신가요?
네. 14, 15요.
1, 2번은 가셔서 공용 건물에서 좌측으로 쭉.
아이고. 잘 쳤네, 그래도. 어. 1시간 걸렸다, 진짜, 씨. 아.
완전 시원해.
아, 이거 완전 생명수인데 그냥?
진짜 치느냐고 고생 많이 했다, 정리.
그니까요.
진짜 둘이 고생 많았어.
야, 진짜 애들이 괜히 한 시간 걸린다는 게 아니었어.
그니까요.
<laughs>
확실히 이게
음,
되게 보람이 있어. 근데 어려우니까 더 보람이 있어.
먹어보자.
오, 되게 맛있게 구워졌는데? 각자 인당 한 마리?
음, 음, 음. 간이, 음,
딱이에요?
왜냐면 자체적으로 조개는 짭짤하니까.
음.
음.
살이 부드럽구만.
진짜 가을 같다.
근데 지금이 오기 딱 좋은 거야.
음.
날씨가.
진짜 지금이 딱 가을 같아.
구름도 적당히 있어서 좋다.
어. 하늘 진짜 이뻐.
저기 물도 보여서 좋아.
음.
야,
이거 간단하게 먹고 소화시킬 겸 한 바퀴 조금 돌고.
여기 진짜 여기서 보면 대박이네. 와. 자, 밑에까지 내려갔다 올 거야? 아, 그럼 커피 한 잔 마실래? 그래서 커피 한 잔 마시자. 응. 구름 이쪽 이쁘네.
어, 너무 예쁘다.
지금 아직 어두워지기 전에 구름이 이렇게 오고 있어서. 그리고 시야가 되게 넓어서 좋다. 어디다 걸게?
벌써 따로다 맛부터 봐야 돼.
화로가 약간 이런 거.
소리 장난 아니다. <gasps> 이거 살 엄청 많네. 살 삐져나오는 거 봐.
아,
살 더.
와, 비주얼 미쳤다 진짜.
해외 양념.
여기다가 조금 넣고.
여기다 엔나 몇 개 구워도 되나요?
아니, 그래, 원래. 음수 용도에다 버려, 그냥 여기다. 다 버릴까?
근데 얘는 또 잘리는 게 또 되게 <laughs> 잘 잘리네요. 스무스하게. 오, 엄청 잘 잘리네.
아, 이거 가위가 진짜 좋아.
그 가위가 거의 고기 전용 가위야.
자기야, 이거 얘는 조금 크다.
색깔이 큰 거 있어.
고기 다 익었는데?
한 꺼내 그러면.
고기를
여기 접시.
이거 뜯게나?
이렇게.
이거 살 잘 익었네. 와, 씨. 엄청 잘 익었네.
미쳤다.
어.
짠.
응.
어.
얼른 얹어 먹어.
근데 이게 스트레이트가 더 맛있다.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진짜 맛있어. 아씨, 고기 크긴 크다.
고기 섞은 것도 맛있는데
그래도 먹어.
저는 소금.
아, 맛있어.
<laughs>
아, 진짜 고기 대박이야.
이거 고기를 그때 우대 갈 때 사 먹고 난 다음 그때 먹은 이후로 맛있어가지고 인터넷 찾아봤거든.
음. 음. 음.
쿠팡에서 한번 사 먹어봤어.
음.
근데 괜찮은 거야.
집에서 했는데.
아까 그렇게 갈비대 두 개가 34,000원, 35,000원 딱 이렇게야. 근데 그거 먹고 남은 갈빗대로 된장찌개 끓여 먹고
양념도 넣고 최고 최고.
가성비가
이건 야, 이거 불 조절이
아니야, 꺼도 돼, 꺼도 돼.
껐어.
응, 퍼먹어도 돼.
먹어봐. 이게 진짜야. 아니, 아직 숟가락 썼잖아. 숟가락 써. 숟가락 쓰기 전에.
아, 이거 많이 보고 싶어가지고.
아, 그래. 네 마음 이해하지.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묵은지 딱.
이번 캠핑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이날 장작이 다 떨어질 때까지 이야기를 나누면서 캠핑의 매력에 빠졌습니다. 이 캠핑장의 이름은 아잘리아 그린입니다. 개수대와 세면장뿐만 아니라 주변 환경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사이트가 넓고 계단식이라 소음에 용이하고 매너타임 또한 잘 지켜집니다. 단 쓰레기 분리수거장은 캠핑장 입구에 마련되어 있어서 퇴실하실 때 하시면 되실 것 같네요. 이 캠핑장의 특징은 서바이벌장과 밀리터리 펍이 있다는 점인데요. 서바이벌장은 주말 오전에 참가하실 분이 몇 이상 있으면 게임에 참가할 수 있고, 밀리터리 펍은 밤마다 모닥불 앞에서 간단한 안주거리와 맥주를 판매하고 있으니 편하게 즐길 수도 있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주댓구요.
Makes you wonder.